끊이지 않는 질병, 재해, 전쟁과 이데올로기. 흥망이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난 살아남았다. 이제 10월의 마지막 날 붉은 만월이 차오르면 난 새로운 육신을 얻게 된다. 미워하고 분노하라. 죽음으로 구원하리. Bloody silence. 피투성이 침묵 비처럼 붉게 타올라라 욕망아.
제61회 하계고등부 사격선수권 대회 정유진 선수와 장유진 선수가 결선에 올라와 있습니다. 장유진 선수 쏩니다.
엄만 내게 말했었지. 무조건 이겨서 최고가 되어라. 그렇게 하겠어. 최고가 되겠어. 이 마지막 한 발로.
1위 장유진, 2위 정유진. 1위와 2위는 0.1점의 점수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두 선수 마지막 한 발입니다.
언니, 너무 긴장하지 마. 어차피 2등이야. 1등 아니야. 집중해, 집중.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야. 장유진, 너 정신 안 차릴래? 평생 2등으로 만족할 거야? 평생 2등 절대 만족할 수 없어. 근데 몸이 말을 안 들어. 손이 떨려와. 한 번도 이런 적 없었는데 왜 지금 이 순간 승리가 눈앞에 있는데. Bloody silence, bloody silence. 흐르는 피 잠시라도 떨림을 멈출 수 있다면.
아이, 개찐따 이진 새끼 김준호.
애새끼가 왜 저래?
아, 김준호 완전 빠꾸.
선생님은 말하셨지. 넌 대체 꿈이 뭐냐고, 뭐가 되고 싶냐고. 생각조차 해본 적 없어. 나 따위가 뭘 하겠어. 이젠 끝내고 싶은데. Bloody silence, bloody silence. 흐르는 피 이제라도 모든 걸 멈춘다면 금방 끝날 거야. 이제 괜찮아질 거야. 여기 고양이가 왜 있지? 너도 혼자구나, 나처럼.
9시 뉴스입니다. 적십자 혈액원에서 혈액이 탈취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올 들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잇따른 악재에 정부에서는 특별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니 징조가 좋지 않아. 출애굽기 10가지 재앙 중에 벌써 3가지야. 신부님은 말씀하셨지. 성경을 보면 그 안에 길이 있다며. 그분은 말했어. 내가 사제인 것은 다 뜻이 있는 거라고.
Bloody
Bloody silence, bloody silence.
silence. 흐르는 피 다시 한번 되돌릴 수 있다면, 그럴 수 있다면.
Bloody silence.